우와, 이렇게, 이렇게 안 연 데는 다 껴 있어요. 근데 나는 사야 될 게 있어서. 아, 피곤타. 피곤타. 꽃이 <laughs> 한 차야, 한 차. 자, 한번 보여줄게. 짜라짜짜짜. 짜라짜짜. 일부 시청에서 작업실을 내주셔서 지금 이제 꽃을 물에 담궈놓고 저는 갈 거예요. 다 다듬어야지 갈 수 있습니다. 퉁퉁 부었어. 지금 새벽 네 시 십삼 분이고요. 아, 오늘 하루 너무 길다. 나 여기 시청 앞에 사람 없는 거 처음 봐요. 지금 서울시청에 꽃집을 연출을 해야 돼서 지금 이 칠판까지 해서 마지막으로 구매를 다 했어요. 안 뺄 거야. 들고 갈 거야.
다? 빠지겠네.
와. 이제 꽃마차도 들어갑니다. 쇼파.
협찬하나 봐.
역시 마무리는 서대리님의 짐 청소. 아이고, 오늘도 새벽 두 시 반이고 주말에 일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갑작스럽게 시청 일이 잡히면서.